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죠. 캐나다 재무부에서 나온 첫 주택 구매자를 위한 신규 주택 GST 감면 소식, 이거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최대 150만 달러짜리 새 집 살 때 적용될 수 있다니 꽤 큰 내용인데요. 오늘 목표는요. 이 새로운 GST 환급, 이게 여러분께 어떤 의미인지, 또 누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조건은 뭔지 핵심만 딱 뽑아보는 겁니다. 최대 5만 달러 절약이라니 바로 한번 파헤쳐보죠.
네. 이게 사실 그 신규 주택 구매할 때 초기 비용 부담 이거 줄여주고 또 캐나다 전체적으로 신규 주택 건설 좀 늘리려는 그런 정부 목표가 깔려 있는 거죠. 자료 보니까 2025년 5월 27일에 관련 법안 개정안이 발효됐더라고요. 여기서 GST는 상품 용역세, HST는 통합 판매세인데 그중에서도 연방정부 몫에 대한 환급인 거죠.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럼 제일 궁금한 거, 누가 첫 주택 구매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게 기준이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몇 가지 핵심 요건이 있어요. 우선 만 18세 이상, 그리고 캐나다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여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신청하는 해랑 그 직전 4년 동안, 그러니까 총 5년이죠. 이 기간 동안 본인이나 배우자 혹은 사실혼 파트너 명의의 집, 이게 국내든 해외든 상관없이 거기서 산 적이 없어야 합니다.
와, 4년 동안요? 국내외에 무관하게 집 소유는 물론이고 거주 이력까지 없어야 한다고요?
네, 정말 첫 구매자에게 초점을 맞춘 거죠.
이야, 정말 처음 집 사는 사람을 위한 거네요. 그럼 어떤 종류의 집을 사야 이 혜택을 받는 건가요? 이것도 좀 궁금한데요.
네, 이것도 중요한데 신규 주택이어야 합니다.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건축업자한테서 새로 지은 집을 사는 경우, 아니면 본인 땅이나 빌린 땅에 직접 집을 짓거나 사람을 고용해서 짓는 경우, 또 협동조합 주택법인 지분 사는 경우. 기본적인 틀은 기존 GST, HST 신규 주택 환급이랑 비슷한데 이번엔 첫 구매자 혜택을 더 강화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신축 주택에 한정된다는 거. 네, 그게 중요하겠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돈 문제죠. 그래서 얼마를 아낄 수 있는 건가요? 최대 5만 달러라고 하셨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최대 5만 달러까지 GST 또는 그 HST 연방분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주택 가격에 따라 좀 달라져요. 집값이 100만 달러까지는요, 기존 환급이랑 합쳐서 GST 전액, 그러니까 100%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근데 100만 달러 넘어서 150만 달러 사이, 이 구간은 환급률이 점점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서 한 125만 달러짜리 집이다. 이러면 환급률이 50%로 줄어서 최대 2만 5천 달러까지 환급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150만 달러 넘는 집은 아예 이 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렇군요. 100만 달러까지는 100%, 그 이상은 차츰 줄어들고 150만 달러 넘으면 안 되고. 이 상한선은 아마 정부가 젊은 층 구매력은 돕고 싶은데 또 재정 부담도 생각해야 하니까 그 절충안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시기적인 조건도 있다고 들었어요. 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날짜를 잘 맞춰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날짜 요건 이거 아주 중요해요. 그 건축업자한테 집을 살 때는요, 매매 계약을 2025년 5월 27일 이후 그리고 2031년 전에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 짓는 거는 2031년 전에 시작해서 2030년 전에는 실질적으로 완공이 되어야 하고요. 직접 짓는 경우도 건설 시작이랑 완공 시점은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구매자 중에 적어도 한 명은 아까 말한 첫 주택 구매자 요건을 만족해야 하고 그 집을 주 거주지로 쓰면서 처음으로 들어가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계약일, 건설 시작일, 완공일. 와, 챙겨야 할 날짜가 꽤 많네요. 혹시 이거 이용할 때 좀 주의해야 할 점이나 제한 사항 같은 건 없나요? 뭐 악용 방지 같은 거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제한 사항들이 있는데요. 우선 이 환급은 평생 딱 한 번만 신청할 수 있어요. 만약에 배우자나 파트너가 이미 이걸 받았다. 그러면 신청 못 하고요. 또 중요한 게 2025년 5월 27일 전에 이미 계약된 걸 그냥 넘겨받는 거 있잖아요. 양도. 이런 경우는 이 환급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기존 계약 취소하고 이 혜택 받으려고 같은 집에 대해서 다시 계약하는 거. 이런 것도 제한될 수 있어요. 이게 다 제도의 원래 취지대로 발표 이후에 진짜로 새로 집 사는 사람들한테 혜택이 가도록 하려는 그런 조치들이죠.
알겠습니다. 평생 한 번에 기존 계약 승계는 안 되고 허점을 막으려는 게 보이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요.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신규 주택을 구매하려는 분들께는 최대 5만 달러라는 상당한 GST 절감 기회가 열렸다는 겁니다. 다만 그 첫 구매자 자격 되는지, 집값이 150만 달러 넘지는 않는지, 또 계약일이나 완공일 같은 중요한 날짜들, 이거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조건들에 해당되신다면 집 살 때 예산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주택 구매 능력 문제랑 또 건설 시장 활성화 이 두 가지를 좀 같이 해결해 보려는 정책적 시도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제도가 딱 신규 주택 그리고 특정 가격대에만 집중돼 있잖아요. 과연 이 점이 앞으로 캐나다에서 지어질 집들의 종류나 혹은 첫 주택 구매자들이 어느 지역에 정착할지 이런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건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